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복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대학 입시에 봉사활동 시간이 반영되지 않으면서 각 지역에서 봉사자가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청소년과 청년들이 지역 주민을 위해 봉사활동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장하영 기자입니다.
청소년과 청년들이 가브리엘 주간보호센터 차량에 탑승합니다. 녹산교회 이 층 식당에서는 웃음기 가득한 얼굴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봉투를 들고 거리를 나서는 모습도 보입니다. 지난 일월 이십육일에 진행되었던 청소년 청년 캠프 프로그램 중 자신이 원하는 활동을 선택해 팀별 교제를 진행하는 활동이 있었고, 일부 청소년과 청년들이 지역 주민을 돕는 자원봉사 활동을 선택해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가브리엘 주간보호센터에서 진행하는 장애인 사회적응 프로그램에 참여해 장애인들과 함께 눈썰매장에서 우애를 나눴고 사회복지사의 역할을 분담해 주었습니다.
저는 가브리엘 주간보호센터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민우라고 합니다. 자원봉사자가 거의 끊기다시피 했거든요. 청년들이 이렇게 지원해줘가지고 일 대일로 장애인분들을 돌봄을 하면서 더욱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이용자들이 훨씬 즐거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같은 시각 교회 주변을 걸어다니며 길거리에 버려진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 활동을 진행하는 청소년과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 식당에서 청소년과 청년들이 직접 취약계층을 위한 밑반찬을 만들어 전도사님을 통해 전달했습니다. 밑반찬을 전달받은 이웃이 너무 좋아하시고 고마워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고, 함께한 센터 이용자들도 노래를 부르는 등 즐거움을 표현했습니다.
오늘 기분 어떠셨어요?
대화 Station number three 가는 것처럼 좀 좋아요. 시골 영감 사는 기타 놀이에 그거. 좋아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어, 썰매. 재밌었어요. 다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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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탔어요. 떨려서 잘 못 탔어요? 예.
참여한 청소년과 청년들은 이웃에게 봉사하며 기쁜 마음을 얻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제가 요즘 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많이 느껴지는데 누군가에게 좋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좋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녹산뉴스 장하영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녹산교회는 본 교회 수양관 건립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팔 부 저녁 예배는 수양관 건립을 위한 축복 예배로 드려지며 수양관 건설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고 예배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믿음으로 동참하여 함께 예배하는 녹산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녹산 뉴스 구선우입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설명절 가족들과 함께 은혜 나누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